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저희가 이번에 채널명 변경하겠다고 구독자 공모를 했었잖아요. 이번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결과를 확인할 겸 이제 PD님과 함께 와 있는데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뮤니티를 아까 미리 켜놨거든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쭈루룩 있는데 일단 투표는 근육공작소가 압도적 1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읽어보면 <laughs> 엉클조님께서 그냥 하던 거 하는 게 가장 저런 걸 <laughs> 할 바엔 MCT가 가장 나은데요. <laughs> 채널명색 저희의 채널명을 <laughs> 바꿔보려는 시도는 무위로 돌아갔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기존에 지었던 이름을 너무 사랑해주시고 하셔갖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그냥 하던 거 하는 게 가장 낫다는 이제 어명을 <laughs> 받들어서 저희들은 이제 앞에 근육공작소를 붙여서 채널 이름을 그리고 채널 배너나 이런 것들을 PD님과 함께 좀 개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희가 채널 이름을 좀 바꿔보려고 했던 거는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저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어디냐 물어보면은 다 MCT를 합니다 라고 하면은 그래서 MCT가 뭐냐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해주셔갖고, 그리고 더 머슬 카펜터스라는 거를 하면은 보통 검색하는데 되게 <laughs> 힘들어요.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한글로 한 번에 전달이 되고 이제 잘못 알아들을 가능성이 없는 것들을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바꿔보려고 했던 건데, 이제 너무 감사하게도 근육공작소라는 아주 좋은 한글 이름 그리고 원래 MCT의 의미에 굉장히 부합하는 이름을 지어주셔서 저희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당연히 이제 상품으로 내놓은 보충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컨택을 해서 혹은 지금 여기 나오는 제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지금 구독자분께서 저희 컨택을 해주시면 이제 구매를 해서 저희가 직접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추첨에 혹은 이제 뭐 추첨에 응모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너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와 김강호 코치는 앞으로 더 열심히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